어, 지금 저기 쓰레빠 보이죠? 어, 제 친구 나름 도어락을 달 줄 아는 친구, 예전에도 저희 집에 한번 달아줬거든요. 요거 아카라 K 백 도어락, 이거를 설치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예전 도어락을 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 여기 어, 쑥 빠지네요. 자, 피스를 빼고 어, 실시간으로 모든 걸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를 떼고 이것도 떼고, 자, 어, 자, 왔다요. 이제 뭐가 나오네요. 이거 이름은 뭐라지?
모, 모티스
스트라이크. 저자들은 여기 그래도 전문가 수준의 역량을 가진 제 친구는 잘하네요. 이거를 이제 갖다 끼우는 거죠.
데드볼트가 항상 위로 올라가게끔.
위로 올라가게끔 해가지고
그리고 요거는 지금 정말 월라지가 반, 바뀌는 거니까 문 닫히는 방향으로 이렇게
음, 문 닫히는 방향으로 위로 올라가고 닫히는 방향, 하여튼 이런 모양이에요. 자, 어, 딱 맞아 떨어지네요. 자, 공공된 부품들로 작업을 해주는 것 같아요. 자, 됐고 저도 한번 눌러보고 싶네요. 자, 이건 뭐라고 하네요?
샤프트
샤프트라네요. Out, in. 자, 이, 이거는 이게 out, in.
밖에서 안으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리고 뭐 이상한 그 쫓겨던 걸 꽂는데, 아, 이거 이거네.
꼽아놔야 안 빠지지.
요거 요거 고정핀을 딱 꽂아주네요.
고정핀,
네, 이거를 이렇게 세로로 좀 찍을게요. 자, 갖다 끼우고
요 고무 안 씹히도록
이 고무가 안 씹히도록 잘 쫙쫙 펴가지고 반대편에도 마찬가지로 이 전용 요거, 이건 이름이 뭘까요? 플레이트, 하여튼 판때기겠죠. 어, 뭘 꽂는데? 뭘 꽂을까요? 아, 여기, 아, 일단 여기 쭉 빼가지고 여기 이쪽으로 빼주고 이것도 이쪽으로 빼주고 두 가닥 여기 연결되어 있는 거를 그냥 빼주는 거네요. 피스를 어디 꽂아야 할까요?
이 나사로 서로 잡아주는 거야.
이게 이 나사로 여기를 잡아주니까, 자, 어, 잡아줬네요. 어, 맞습니다. 진짜로 확 잡아주네요. 그리고 또 추가로 박아줍니다. 이쪽에 네 개의 피스만 고정을 해도 그러면 됐습니다.
더 튼튼하게 하려면은 원래 순서가 이거부터 박는 게 아니었고 이걸 고정하고 먼저 이걸 네 개를 먼저 박고 그 다음에 튼튼하게 하려면 여기나 여기나 저뭐 피스를 하나씩 박아주면 된다.
이렇게 하려면 음, 음, 그리고 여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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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스. 근데 여기 문이 너무 두꺼워서 그런가 안 뚫린 것 같아요.
문이 조금 내가 이게, 이게, 이게 힘이 없어.
<laughs> 아니라네요. 이게 힘이 없다네요. 다음에 좋은 거 하나 사야 되겠네.
그러니까 요거 꼽을 때 중요한 게
자, 요거 요거 꽂을 때 중요한 게 표시되어 있는 부분, 표시되어 있는 부분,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위로 올라가야 된다.
요 표시되어 있는 부분 이 위에 위로 올라가야 되거든.
정확하게 형 꽂아야 되겠네요. 이게 위로.
요렇게 걸리니까
음, 그게 딱 걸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일자로 맞춘 상태에서 딱
어, 이런 디테일한 노하우가 필요하죠. 우리에겐 DIY 하시는 분들은
이 딱 맞춘 상태에서 딱 하고 이 선 정리를 좀 잘해줘야 된다.
자, 이 정도면 선 정리를 잘해줘가지고 싹 들어가게 안 삐져나오도록.
이거 열심히 하고 소고기 사 먹어야죠. 자, 오, 됐다. 자, 여기 아, 지금 받고 있는 이 피스는 어디랑 고정이 되는 걸까요?
아, 이거 아까 철판에.
아, 철판을, 철판을 철판, 아, 그렇구나.
철판이랑 고정하는 거지.
아까 이쪽 면에 철판을 먼저 단 이유를 이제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전부 다 구멍이랑 구멍은 다 막아주면 되는 것 같아요. 아, 배터리는 아까 쓰던 거, 쓰던 거 그대로 아껴야죠.
음.
자, 배터리를 여덟 개 모두 고르게 끼워줍니다.
왜 안 맞나? 이거 안 되는데.
어, 이제 나왔습니다. 여기 색깔이 나왔습니다. 아, 이, 삼, 사, 오, 육이네. 안녕하세요. 이지엉클 아이오티입니다. 어, 지금 저기 쓰레빠 보이죠? 어, 제 친구, 나름 도어락을 달 줄 아는 친구, 예전에도 저희 집에 한번 달아줬거든요. 그 친구가 와가지고 지금 요거 아카라 K 백 도어락 이거를 설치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 중에 있습니다. 먼저 여기 삼성, 삼성 브랜드에 이게 도어락이 달려있는데 이거를 떼는 모습부터 시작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저희 집 방화문에 달려있던 예전 도어락을 떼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배터리 그대로 써도 되겠네.
응.
자, 기존 배터리는 버리지 마시고 저기 달면 됩니다. 여덟 개. 아까 저것도 여덟 개였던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여기 어, 쑥 빠지네요. 잘하네요. 자, 여기 피스를, 자, 피스를 빼고 여기도 피스를 한 개 더 빼고, 그리고 여기도 빼고. 자, 실시간으로 모든 걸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나한테 줘도 된다, 피스. 자, 전동 드라이브 이거 말고 작은 거 있는데 그거.
어, 잠깐만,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이거 뭐, 야, 저 실수해가지고 달 때 잘못해놨네.
아, 이거, 아, 이거, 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별렌지도.
제가 가지고 올게요. 다행히 이지엉클 아이오티 아저씨는 이런 거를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별린지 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걸로, 아야야야, 이걸로 빼겠습니다.
별렌지.
자, 잘 빠지네요. 자, 요거 자, 이거를 떼고 이것도 떼고, 자, 뗐습니다. 자, 요렇게. 그리고 그냥 다 끼우면 되는 건가? 이것도 교체 안 해도 되나? 다 빼야, 아, 이것도 다 교체를 해야 된다네요.
아니, 아니, 해야 된다.
전부 빼야 되네요. 자, 아까 그거 작은 걸로 빼지.
이거는 여기 훨씬 쉽지. 음, 괜찮다.
음. 자,
이 대,
자, 그리고 이것도 빼고. 나중에 제가 이사 가면서 이거 원복을 해놓고 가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걸 잘 기록해 놔야 됩니다. 자, 아니면 다시 또 친구 불러야 돼요. 아, 그래도 난 모든 걸 저는 모든 과정을 다 담습니다.
이런 거는 안 해도 된다.
참고로 제 영상 평균 러닝타임은 한 시간입니다. 자, 이것도 빼고. 자, 왔다야. 이제 뭐가 나오네요. 자, 오씨, 신기하네요. 자, 여기서 아, 이렇게 딱 빠지네요. 바로 잡아당기니까 빠지는 건가 봅니다. 아, 이것도 빼야 되네요. 이거 이거 이름은 뭐라지?
모, 모티스.
스트라이크. 자, 이것도 빼고. 어? 처음 한 사람들은 어려울 것 같아요. 저 같은 초짜들은. 여기 그래도 전문가 수준의 역량을 가진 제 친구는 잘하네요. 자, 이거, 아, 이거 아까 그 아카라 거에도 있었죠. 비슷하게 생긴 게 있었죠. 자, 자, 여기 또 저걸 교체해가지고 이거를 이제 갖다 끼우는 거죠. 자, 이건 어떻게 꽂아야 되는 거고,
요, 모, 데드볼트가 항상 위로 올라가게끔.
위로 올라가게끔 해가지고
그리고 요거는 지금 저 뭐 올라지가 반, 바뀌는 거니까 문 닫히는 방향으로 이렇게.
음, 문 닫히는 방향으로 위로 올라가고 닫히는 방향, 하여튼 요런 모양이에요. 자, 맞겠지요. 자, 이 진짜 이렇게 잘만 해놓으면 나도 나중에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사 가면은. 자, 어, 뭐 딱 맞아 떨어지네요. 자, 여기다가 다시 또 피스를 박아주는 거죠. 이거는 이제 동봉되어 있는 부품들로 작업을 해주는 것 같아요.
자, 됐고. 저도 한번 눌러보고 싶네요. 이게 저번 거는 막 걸려가지고 안 열리고 있는데 이번에는 잘 될 거라 믿습니다. 자, 이제 뭘까요? 이번에는 무엇이 등장할까요? 자, 이건 뭐라고 하네요?
샤프트.
샤프트라네요. 와, 샤프트 이렇게 꽂으면 되네요.
밖에서 안으로, 네, 어, 여기 in.
이거 아웃, 아웃이라 적혀있고 여기는 in이라 적혀있네요. 이런 디테일한 거를 잘 챙겨야 돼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out, in. 자, 이, 이거는 이게 out, in.
밖에서 안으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리고 뭐 이상한 그 쫓비탄 걸 꼽는데, 아, 이거, 이거네.
꼽아놔야 안 빠지지.
요거, 요거 고정핀을 딱 꽂아주네요.
고정핀.
안 빠지도록. 자, 이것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하는 거고. 자, 자, 이제 또 추가적으로 작업을 하면 되겠죠. 음, 나도 배우면 할 줄 알겠습니다. 자, 이제 이거를 이렇게 세로로 좀 집을게요. 자, 갖다 끼우고, 갖다 끼우고, 자, 갖다 끼우고,
요 고무 안 씹히도록
이 고무가 안 씹히도록 잘 쫙쫙 펴가지고 세팅해줘야 되겠네요. 자, 자, 이렇게 잘 갖다 대주고, 아유, 아유, 아유. 자, 이렇게 아카라 좀 있어 보이나요? 자, 이렇게 말끔하게 슥슥슥 총총총 씩씩씩 해주고, 그리고 반대편에도 마찬가지로 이 전용 요거, 이건 이름이 뭘까요? 플레이트, 하여튼 판때기겠죠. 자, 이것도 고무를 이렇게 잘 다듬어주고, 어, 뭘 꽂는데 뭘 꽂을까요? 아, 여기, 아, 일단 여기 쭉 빼가지고 여기 요쪽으로 빼주고, 이것도 요쪽으로 빼주고, 두 가닥 여기 연결되어 있는 거를 그냥 빼주는 거네요. 자, 이렇게 빼주고, 자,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자, 그리고 이제 해야 될 거는 저거 뭘 꽂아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명칭 따위는 모릅니다. 아, 아, 피스. 피스를 고정해줘야 되는데, 피스를 어디 꽂아야 할까요?
이 나사로 서로 잡아주는 거라서.
이게 이 나사로 여기를 잡아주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뭐, 뭐, 길이가 짧은가?
아니,
어, 잠시만, 이게 또 자, 어, 잡아줬네요. 어, 맞습니다. 진짜로 확 잡아주네요. 그리고 또 추가로 박아줍니다. 이쪽에. 자, 됐죠. 이것만, 이거 두 개만.
순서는, 어, 순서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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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도 되고, 그냥 두 군데, 두 군데 해도 되고, 아무 상관없다.
그냥 요거 두 개만 해도 튼튼히 고정된다. 그거죠.
아니, 이건 네 개는 다 해야지.
아, 네 개는 다 해야 된다네요. 자, 여기. 그리고 또 여기도 총 네 개, 네 개의 피스만 고정을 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자, 튼튼히 놓아주고, 자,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거의 뭐 많이 됐네요. 이 정도면은 와, 튼튼하게 고정됐어요. 진짜 한 개도 유격 없이 좋네요.
여기서 더 튼튼하게 하려면은, 원래 순서가 이거부터 박는 게 아니었고, 이걸 고정하고, 먼저 이걸 네 개를 먼저 박고, 그 다음에 튼튼하게 하려면 여기나, 여기나, 저 뭐고, 피스를 한 개씩 박아주면 된다.
더 튼튼하게 하려면, 아이고, 음, 음, 그리고 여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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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스. 근데 여기 문이 너무 두꺼워서 그런가 안 뚫린 것 같아요.
문이 두꺼운 게 아니고 이게, 이게, 이게 힘이 없어서.
<laughs> 아니라네요. 아, 이게 힘이 없다네요. 다음에 좋은 거 하나 사야 되겠네. 보실 거 하나 사야, 사야 되겠네요.
디볼트 게 좋다.
음, 그 뭐라고?
디볼트.
디볼트 게 좋다고 합니다. 나중에 한번 인터넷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실력이 없어서 장비빨이라도 있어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요거 꼽을 때 중요한 게,
자, 요거, 요거 꽂을 때 중요한 게 표시되어 있는 부분, 표시되어 있는 부분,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위로 올라가야 된다.
요 표시되어 있는 부분, 이 위에, 위로 올라가야 되거든. 요, 요, 요 보면은 이 걸리는, 살짝 걸리는 부분이 있어.
자, 여기 보면은, 아, 요거, 요거 여기, 자, 아, 그렇구나.
음, 음, 여기, 여기 걸리는 거지.
여기, 여기 보면 여기 오돌토돌하게 튀어나오는 게 있는데 그게 요쪽, 여기랑 딱 걸려야 된대요. 그 위치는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보이시죠? 자, 그리고 중요한 게,
그러고 중요한 게, 이거를 비스듬하게 넣어가지고 요 칩이 누워버리는 경우가 있거든.
아, 비스듬하게 누우면은 칩이 누워버리면 제대로 안 꽂히겠죠.
작동이 안 돼.
작동이 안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쫙 잘 딱 맞춰가지고 평행하게 해서 정확하게 형 꽂아야 되겠네요. 그 뭐지?
이건 위에.
음, 위에 거. 자, 위에 거. 어느 방향이지? 이게, 이게 위로 가야 되나?
음,
이, 요 부분이 위로 가고, 요 부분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이게 위로.
요렇게 걸리니까.
음, 그게 딱 걸리니까 뭔 말인지 알겠어요.
음. 근데 요것도 딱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정확하게 평행하게 맞춰가지고 그 핀이 손상되지 않도록, 우그러지지 않도록 잘 꽂아야 되죠.
이 상태에서 일자로 맞춘 상태에서 탁.
또, 자, 됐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이런 디테일한 노하우가 필요하죠.
요것도
우리에겐 디아이와이 하시는 분들은.
이 딱 맞춘 상태에서 딱
자, 정확하죠? 잘합니다. 이 정도면은 선 정리를 잘해줘가지고 싹 들어가게 안 삐져나오도록 이렇게 딱 맞춰주고,
하고 이 선정리를 좀 잘해줘야 된다. 요도 이제 이 고무 같은 게 안 울게끔.
고무가 울면은 슬프죠? 울면 안 돼. 그렇죠. 자, 어, 흔들리노.
음, 내가 맞춰볼게. 고무 안 울게끔.
아, 자, 이거를 잘 맞춰줘야 되는데 저도 도와주고 싶지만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못 도와줍니다.
오케이.
자, 오케이 소리 나왔습니다. 오, 그렇죠. 뭐가 오, 딱 맞아 떨어졌어요.
네, 어?
자, 이것도 어디 피스 박는 데가 있겠지요?
응, 있지, 있지.
맞지요? 이대로 하면은 큰일 납니다. 도둑 뜹니다. 자, 여기서 자, 피스는 원래 다 동봉되어 있는 건가요?
음.
아니면은 뭘 저기 설치했던 거 있었는지 동봉되어 있는 거겠죠?
아, 이게 동방, 당연하지.
음, 그렇구나. 자, 됐고, 어, 다행히 우는 건 없어요. 지금 있나? 어, 여기, 여기 운다.
음, 아니, 아직 안 박았다, 안 박았다.
이쪽에 우는데 싹 이렇게 하면, 어, 이쪽에도 운다.
안 박았다.
안 박았다 하네요. 자, 잘 해주겠죠? 이거 열심히 하고 소고기 사 먹어야죠. 자, 오, 됐다. 그 한번 만져보시겠습니까, 전문가님? 자, 여기 아까 지금 받고 있는 이 피스는 어디랑 고정이 되는 걸까요? 아닌가?
아까 철판에.
아, 철판, 철판을 가지고.
철판이랑 고정하는 거지.
철판, 아, 그렇구나.
그래서 아까 그, 그걸 먼저 달았잖아.
그러니까 우리 거, 저기 아카라 거 철판이랑 규격이 딱 맞는 거죠. 음. 아까 이쪽 면에 철판을 먼저 단 이유를 이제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전부 다 구멍이랑 구멍은 다 막아주면 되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제 아, 배터리는 아까 쓰던 거, 쓰던 거 그대로 아껴야죠.
음,
자, 배터리를 전부 뺐습니다. 정확하게.
이걸 네 개만 넣어도 되는데, 보통.
자, 배터리를 여덟 개 모두 고르게 끼워둡니다.
왜 안 맞나?
오, 음, 소리가 났습니다. 소리가 났다는 건 긍정적인 소리죠. 자, 그 다음 뭘 해야 될까요?
뭐가 안 되는데.
오, 이제 나왔습니다. 여기 색깔이 나왔습니다. 아, 일, 삼, 사, 오, 육이네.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육이 초기 비밀번호인가 봐요.
근데.
아까 외운다고 외웠는데 까먹었어요. 이만 마칠게요. 감사합니다.